아, 네.
명희 씨, 여기는 어떻게 세종문화회관인데 여기 어떤 일로 오신 겁니까?
토요일 공연 앞두고. 네, 저희 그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위험한 커브라는 연극 이 회 공연이 있는데요. 네, 오늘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. 그래서 연습, 저녁 연습이 있어가지고 네, 세종문화회관 연습실 앞에서 잠깐 대기하고 있습니다.
매우 고통스러운 질문이네요.
물론
서로를 필요로 한다고요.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인명도 소홀히 할 수가 없다고. 태워줘요. 골프. 언니가 탄원술사고 할 때마다 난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.
근면한 이 일로 인해서 안 들려. 근면한
귀요미로? 귀요미 책가방?
어, 인형 하나 담아갖고.
어. 어머, 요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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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렌드해요, 선생님.
명희 씨, 오늘 뭐 일이 있었습니까? 저 뭐 법원이나 오늘 하는 일,
아, 오늘 연휴 그 끝- 끝나는 또 주여가지고요. 법원에서 그 이번 주 재판은 오늘은 없었고 금요일 날 예, 재판이 있습니다.
그 일이 많은데 본인의 일을 하고 여기 와서 또 이렇게 이제 예술 활동을 하면서 또 연극을 하고 힘들진 않으세요?
예. 네. 네. 아, 물론 좀 힘든데요. 아, 좀 그 본 업무는 조금 정적이고 아무래도 좀 감성보다는 이성, 아, 논리 이쪽을 이제 주로 어, 중심이 되는 업무다 보니까 아, 이제 연극이나 예술 활동은 아무래도 이제 감성, 뭐 이제 이쪽이 아, 중심이고 해서 내 안에 있는 그 두 가지 측면을 모두 좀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아, 업무적으로 받았던 스트레스나 어떤 좀 답답함 이런 것들을 풀 수 있는 예, 또 그런 시간이어서 물론 좀 뭐 시간적으로나 뭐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오히려 더 어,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이런 활동을 예술 활동이나 이런 거를 같이 하면서 본인의 직업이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많은 또 어떤 동기부여나 그런 힐링 같은 게 되나요?
네. 아, 그렇습니다. 예, 네. 네. 당연히 힐링이 되고요. 특히 그 음악도 이제 그 연주 활동을 하면서 하는 시간 자체도 힐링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연극은 어찌됐건 그 관객들한테 보여지는 연극 공연 당일, 아, 거기에 이제 모든 어, 뭐 시간, 뭐 노력이 집중이 되지만 연극도 이제 제가 어, 이게 해보니까 중간에 이런 과정들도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제 안에 좀 어, 있던 어, 어, 감정들, 그런 느낌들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그런 훈련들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 좀 평상시에 좀 딱딱하고 좀 메마르고 좀, 음, 구- 좀 굳어있던 어, 내 느낌들을 이 연습을 통해서 끄집어냄으로써 그 자체 또 과정이 굉장히 좀 좋은 어, 그런 어, 예술이 또 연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왜 이렇게 진지합니까, 근데?
응?
원래 진지하신 분입니까?
그러게요. 아직까지 업무를 확 <laughs> 업무의 연장선으로 생각하는 아이고 인터뷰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예? 근데 진지한데 이렇게 누워서 응? 팔베개를 하고 이게 말씀 어? 드리는 게 좀 결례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
공연 준비 잘 하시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.